안녕하세요. 애틀랜타 BDS의 한현 부동산 전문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택융자 전문인 최윤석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영상 좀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또 하나 준비를 했어요.
나온 지 이제 얼마 안 된 그런 새로운 프로그램인데요.
네.
아무래도 재융자를 좀 기다리셨던 분들이나 혹은 전에 income 때문에 좀 승인 거부를 당하신 분들이 좀 유리한 프로그램이에요.
네, 그래서 이게 핫한 또 업데이트인데 Fannie Mae에서 주관하는 새로운 재융자 프로그램이라고 알고 있어요. 6월 5일서부터.
지금까지는 그렇고요.
네, 6월 5일서부터 이제 시행이 되는 프로그램 하나인데, 펜더믹으로 인해서 실제 income이 줄으셨거나 상황이 조금 어려워지시는 분들께도 해당이 되는 재융자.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때 당시에 income이 많이 떨어지셔가지고 재융자를 하시고 싶으셨는데 또 income 보고 때문에 재융자가 승인이 안 되신 분도 이번 기회에 좀 해당이 되실 것 같아요.
아마 자영업자 분들이 좀 많이 혜택을 볼 수 있는 상품이기도 하고요. 일단은 만든 취지가 있어요.
네.
뭐냐면 그러니까는 중저소득층이라고 하죠.
네.
그런 분들을 좀 타겟으로 만든 프로그램인데, 저희가 그 재융자를 할 때는 그 adverse fee라는 거를 이제 Fannie나 Freddie에서 차지를 해요. 하기 때문에 보통 purchase 이자보다는 재융자 이자가 조금 높은 이유가 거기에서 있는 거예요.
네. 네, 그 fee 때문에.
예, 그 fee 때문에 있는데 이 융자 프로그램 그 fee를 아예 없앴어요.
네. 아, 좋습니다.
예, 없앴기 때문에 purchase와 동일한 이자로 재융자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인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새로운 융자 이름이 Refi Now 맞죠?
예. 네, Refi Now가 맞고요.
네.
일단은 자격 조건은 뭐냐면 그 conventional loan과 약간 동일해요.
네.
동일한데 일단 50불을 save를 무조건 하셔야 하고요. 그렇죠.
해주시는 거죠? 네.
재융자를 했을 때 50불 이상 save를 해야 되는 계산이 나오는 분들은 이제 해당이 되는 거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일단 예, 해당 사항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뭐냐면 이게 어찌됐든 그 median income의 80% income limit이 있기 때문에 그 계산을 한번 잘 해봐야 돼요.
이상 세이. 네. 그쵸. 네.
그 계산은 지금 Gwinnett County가 그 median income이 72,184불이에요.
네.
거기에 80%면은 57,747불.
네.
소득이 넘어가시는 분들은 해당이 안 된다는 거죠.
해당이 안 되시. 네.
예.
그러니까 방금 언급하신 것처럼 중저소득층을 위한 정부 지원, Fannie Mae에서 재융자를 하실 수 있게끔 새로 나온 거기 때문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median income이 Gwinnett County의 경우 72,184불인데 그 이상이 되시는 분들은 해당이 안 되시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 이상이 되시는 분들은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 영상과 함께 그 map을 하나 링크를 드릴 거예요.
네. 네.
거기에 본인 주소를 쳐보시면 이 동네의 median income이 얼마 정도 되는지, 80%의 median income이 얼마가 되는지를 이제 쉽게 알 수가 있어요.
네.
거기에 이제 해당되시는 분들은 재융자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80% median income이 80% 이상 되시면은 해당이 안 되고 그 이하 되시면은 해당이 되신다고 보시면 되시고, 그러면 이게 참 정부에서 이제 지원을 해주려고 재융자를 하게끔 이제 도와주는 프로그램인데, 기존의 refinancing 재융자를 하는 조건이랑 크게 다른 게 뭘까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좀 아까 네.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 일단은 첫 번째로 debt income ratio가 달라요.
Debt income ratio라는 거 DTI, 즉, 예, 융자 심사에서 가장 중요한 DTI인데,
DTI, 그쵸. 예. 저희가 항상 그러죠. 부채 상환 비율, 부채 상환 비율.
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부채 상환 비율 헷갈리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예. 많이 계시죠.
네, 그게 이제 총 소득, 그러니까 세금 보고에 나와 있는 총 소득 비율 대 현재 갖고 계신 부채, 네, 부채를 비율로 나타낸 그 넘버를 DTI, 네, 부채 상환 비율.
예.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housing payment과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부채에 대한 payment을 합산을 했을 때 내 income 대비 65%까지 해주게 되어 있어요.
네.
굉장히
보통은 그러면은 재융자는 몇 프로?
거의 49.999, 예, 그러니까 50%까지도 이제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그거를 넘어선 거죠.
49.99로, 그러니까 네.
넘어선 거기 때문에 아마 예전에 재융자를 하시려고 했는데 부채 상환 비율이 55%가 됐다거나 아니면 60%가 됐다거나 그래서 이제 약간 income이 모자라서 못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는 재융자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네. 네.
좋은 이자와.
굉장히 파격적인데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DTI가 이 Refi Now, DTI가 몇 프로까지 허용된다고 방금 말씀하셨죠?
65%.
65%면은 기존의 50%에서 15%를 더 허용을 해준다, 부채 상환율을 허용을 해준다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아까 말씀하신 fee가 없기 때문에 이자가 아까 무슨 fee가 없다 그러셨죠?
더, 그렇죠. 더 이제 맞습니다. Adverse fee가 없죠.
Adverse fee가 없기 때문에 이자가 또 purchase 하는 거랑, 보통은 재융자는 이자가 조금 더 높았잖아요.
예. 조금 더 높아요. 예.
네, 근데 이거는 purchase 새로 사는 이 융자랑 동일하게 이자가 적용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좋은 조건 같아요.
그렇죠. 또 한 가지.
네.
감정 비용을 500불 크레딧을 드립니다.
아, 파격적입니다.
파격적입니다. 예.
네, 그래서 감정 비용까지, 보통 재융자 같은 경우도 감정이 꼭 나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살고 계시는 재융자를 하실 적에 살고 계시는 그 집의 value를 책정을 받으셔야 되는데, 지금 이 Refi Now 같은 경우는 감정 비용까지도 내준다고 하니까 안 할 이유가 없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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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nnie Mae에서 굉장히 파격적인 deal을 해드리는 건데요.
네. 네.
500불을 이제 환급을 해드리는 거예요.
네.
Closing 날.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든 500불을 더 세이브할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거는 상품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펜더믹으로 인해서 인컴이 줄으셨거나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 1099으로 세금 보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일정치가 않기 때문에 실제로 펜더믹으로 인해서 영향을 많이 받으셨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재융자를 하시고 싶어도 못 하셨던 분들도 다시 검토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새로운 프로그램인데 질문 하나 들어갈게요.
맞습니다. 네.
이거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펜더믹으로 인해서 직장을 잠깐 뭐 휴직을 하셨거나 직장을 unemployed, 그 고용이 안 되셨던 상황 같은 경우도 가능할까요, 재융자가?
굉장히 이런 저도 전화 상담을 좀 받아요. 이런 질문을 받는데 unemployment를 받으셨던 분들이 이제 복귀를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런 분들은 괜찮아요. 근데 아직도 UI를 받고 계시는 분들은 자격 조건 미달인 거죠.
괜찮고, 네. 네. 그쵸.
네.
아직도 unemployed 상태다 하면은 수입이 없다라는 거기 때문에 재융자건 어떤 융자건 융자 상황이 이제 합당치가 않은 상황이 되시는 거고.
네. 예, 맞습니다. 그렇죠. 저희 이제 심사할 때 기준이 unemployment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달라고 하거든요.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왜 실직이 됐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런 어떤 이유에 대한 편지를 하나 써야 돼요.
네.
근데 이제 뭐 팬데믹으로 인한 일자리가 없었기 때문에 일자리 찾는데 뭐 2, 3개월 걸렸다든가 아니면 실제적으로 회사가 팬데믹 때문에 힘들어서 6개월 동안 문을 닫았다가 다시 이제 오픈을 했다든가 이제 그런 뭐 그러니까 적당한 이유가 있으면 충분히 예, 융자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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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제 뭐 그런 회사들도 많고 또 그러신 분들도 그런 상황이었던 분들도 많으니까 합당한 이유, explanation만 제공을 해주면은 융자 심사하실 적에는 걸림돌이 안 된다 이 말씀이시죠?
많죠. 예, 그럼요. 네. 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팬데믹 이후에 이게 새로운 융자, 재융자를 더 많은 분들이 재융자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끔 나온 상품이기 때문에 팬데믹 기간 혹은 작년 2020년이죠.
네.
2020년 팬데믹 이후에 이제 팬데믹으로 인해서 실직 상태에 계셨던 분들도 재융자가 가능하시니까 예, 현재 복귀만 하셨다 하면은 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조건이니까 그때 당시에 이게 재융자가 조건으로 인해서 합당치가 않으셨던, 맞지가 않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재검토를 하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가능합니다. 복직만 하시면 되죠. 네. 그렇죠. 뭐 인컴이 너무 많이 차이 나면 안 되겠죠. 아무래도 마이너스 인컴이.
네.
근데 하지만 그 마이너스 뭐 10% 5%로 인해서 부채 상환 비율이 굉장히 그 빠듯하신 어떤 분들, 뭐 51%, 52%가 돼서 재융자를 못 하신 분들, 아니면 뭐 60%가 돼서 재융자를 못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지금 다시 한번 신청을 해보는 게 좋은 시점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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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Refi Now 굉장히 좀 파격적으로 많이, 네, 6월 5일서부터 시행이 시작이 됐고요.
파격적이에요. 네. 네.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부채 상환율 기존 50%에서 65%까지 이제 부채를 허용을 해준다라는 말씀이고, 네, 그리고 집 감정을 받으셔야 되는데 그 감정 비용이 대략 한 500불 정도인데 그것도 이제 크레딧으로 Fannie Mae에서 이제 다시 내주겠다라는 조건이고 이자율.
그렇죠. 상향 조정을 했죠. 그렇죠. 뭐 근데 뭐 감정 비용 같은 경우는 뭐 600불 차지가 될 수도 있고 700불 차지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500불까지만 크레딧을 드린다는 얘기예요.
네. Up to 500불까지.
Up to 500불. 네.
네. 그래서 감정 비용을 500불까지 reimburse를 다시 받으실 수가 있고, 그 다음 중요한 거, 이자율이 동일하게 새로 새 집을 사실 경우, 집을 purchase를 하실 경우에 이자율이랑 동일하게 적용을 받는다고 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마켓 이자에 그 최저 마켓 이자에 그 지금 재융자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좀 뭐 꼭 제가 아니더라도 뭐 주위에 또 론 하시는 분들도 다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때 이제 놓쳤던 그런 안 됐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재정비해서 이번 기회에 재융자를 다시 한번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이 좋은 정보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좀 쉐어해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지금 뭐 펜더믹으로 인해서 아직도 많이 힘들어 하시고 영향을 받으셨던 분들도 한번 이번 기회에 재융자를 통해서 이자율 미니멈을 이제 은행에서는 lender에서는 미니멈 50불 20, 50불 이상, payment는 50불 이상을 낮춰줘야 된다는 requirement이 있기 때문에 네, 세이브를 반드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반드시 하실 수가 있죠. 네.
네, 그러니까 한번 다시 알아보시고 융자 전문인과 상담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 영상 준비해 봤고요. 또 이 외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희 댓글이나 이메일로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또 성심성의껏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애틀랜타 BDS의 한현 부동산 전문인이었습니다.
주택융자 전문인 최윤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